오늘 간담회 진행에 앞서 박성원 위원장님께서 간담회 취지에 대한 말씀을 간단히 해주시겠습니다.
어, 취지, 어, 괴산의 목도고등학교가 폐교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충주의 주덕고등학교도 어, 폐교 결정이 됐습니다. 어, 이 지역에서는 어, 학교가 폐교되는 거에 대한 반발도 굉장히 많았었고요. 근데 이거를 선제적으로 대응하지 못해서 결국은 어, 객관적인 현실로 인해서 그러니까 선택을 강요당하는 상황이 그 발생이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저희 제천 지역도 학생 인구가 약간 급감을 하고 있고 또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지금 현재 학생의 절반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 이제 뭐, 어, 군청 장학관님께서 설명을 하시겠지만 학생들이 급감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럼 그때 되면 우리가 지금처럼, 어, 선제적으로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대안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그, 그때 가면 다시 어려운 선택을 강요당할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런 판단 때문에 조금 더 선제적으로, 긍정적으로, 능동적으로 대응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판단으로 어, 자리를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뭐 발표나 인사말을 길게 하지 않고 또 너무 추상적인 이야기 하지 않고 정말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학교 관계자 선생님들이나 또는 학부모님들, 부모님들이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어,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듣고 어, 앞으로의 진로를 함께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제천 디지털고와 제천산업고의 학교 현황에 대하여 교장선생님께서 설명.
뷰티 미용과 이 학급을 신설하였고 이천육 년 삼월 일일 제천산업고등학교로 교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 제삼십팔 회 졸업생을 배출했으며 졸업생 누적
삼월 칠일 제천 상업고등학교로 어, 개교를 해서 어, 입학식을 칠 학급으로 사백이십육 명 학생이 입학을 했습니다. 그 후 육 년 후에 어, 상업계열에서 인문계열로 그 재원고등학교로 그 교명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 년 후에 모집을 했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어, 디지털 전자 분야 특성화고등학교 승인받아가지고 어, 제천 디지털 전자고등학교로 그 개명을 했습니다. 이것은 어, 제천시의 어, 국제영화제로 어, 선정이 돼서 거기에 어, 맞춰가지고 어, 디지털 미디어과 두 학급, 어, 디지털 정보통신과 세 학급을 어, 이천사 년도에 이렇게 어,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도에 어, 졸업을 하고 총 누계 어, 졸업 학생은 팔천육백칠십사 명이 어, 졸업을 했습니다. 어, 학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현재 재학생은 어, 전기전자과 칠십이 명, 그리고 아이티전자과 육십칠 명, 보건간호학과 어, 오십 명, 그래서 현재 총 십사 학급, 십사 학급에 백팔십구 명이 지금, 어, 재학하고 있습니다. 교직원 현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교원이 삼십칠 명, 행정실이 열네 명, 그래서 총, 어, 쉰한 분이